최고차항 양수 W자여야 되고 극대값을 가지니까 진짜 W자. 만약에 W자 아니면 극대가 존재할 수 없으니까. 자, W자는 두 유형이 있지. 이렇게 완전 W가 있고 그 다음 이렇게 하나가 처진 이런 W자가 있어. 아무튼 둘 중에 하나가 fx야. 자, fx 플러스 k가 다시 얘기하면 fx가 상수 마이너스 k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다. 그러면 보다시피 얘 경우엔 k가 여기 있어야 돼. 맞지? 마이너스 k가 아니라. 그리고 얘 경우에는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어도 되고 여기 있어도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나. 자, 그런데 그 밑에 보면 fx 절대값 씌운 것이 k랑 만나는 곳이 서로 다른 7개의 실근을 가진대. 자, 그러면 얘에 대해서 얘가 지금 마이너스 k야. 그리고 예를 들어서 x축이 이런 곳에 있다고 하자고. 자, 녹색이 x축이야. 그럼 거기다 절대값을 씌우면 접어 올려야 되겠지. 그래서 아랫부분을 접어 올리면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리고 k랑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k니까 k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그러면 몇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에서 만나잖아. 탈락이지. 왜? 서로 다른 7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니까 지금은 이 그림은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 그림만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확인해 볼까? 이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다시 그릴게. 자, 이제 이 그림으로 세팅을 해보면 x축이 여기 있다 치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걸 접어 올리면 그래프는 이렇게 이제 많이 올라가겠지. 이렇게 너무 올라갔네. 자, 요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 요렇게 되고 그 다음 얘가 더 올라가 이렇게. 자, 첫 번째는 만족했고 그 다음 절대값 붙인 것에 k, 그러니까 요게 녹색이 x축이면 요렇게 대칭 이동하니까 여기가 되겠지. 그러면 교점의 개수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여기까지는 된 것 같아. 그치? 그런데 fx 절대값 x에 m이 뭐야? m이 극대값이야. 그럼 누가 극대값이었냐면 지금 요 점이 극대값이었단 말이야. 근데 극대값하고 만나는 근의 개수가 몇 개가 나왔어? 7개가 나왔으니까 이 그림도 탈락이야.
그래서 이번엔 이런 그림을 그렸어. 지금 얘가 x축이고 얘가 x축인데 여기 위에 이제 이걸로 접어 올릴 거거든. 근데 지금 요 극소값과 요 극대값의 위치를 똑같이 잡았어. 그랬더니 접어 올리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얘는 조금만 올라가야지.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되는 거야. 자, 제일 처음부터 다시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k면 보다시피 몇 점에서 만났어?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났어. 그리고 k는 어디냐면 여기지, 여기. 여기. X축 대칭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점에서 만났어. 그 다음 세 번째 누구? 여기가 극대값이었거든. 극대값을 지날 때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 그러니까 이 그림이 맞는 거야. 자, 이때 fx는 k와 만나는 곳. 자, 누가 fx였냐면 여기 fx였거든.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k였으니까 k는 요쯤 되겠지, 그치? 만나는 교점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기역이 참이고 fx와 마이너스 m이 만나는 곳. 그러니까 요거 대칭 이동하면 여기가 m이거든, 지금 극대값. 그러니까 마이너스 m은 여기가 돼. 그럼 교점 몇 개 해야 돼? 한 개 해야 돼. 한 개. 한 개 해야 되는데 두 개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틀렸지. 자, 그 다음 다시 절대값 씌워볼게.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그리고 요 봉우리랑 똑같이 올라가고 똑같고 좀 낮고 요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여기가 m인데 2m은 그것의 두 배니까 이쯤 되겠지. 그럼 서로 다른 실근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당연히 두 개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될 거야. 자, 이 문제는 된 사람은 또 넘어가고, 어떻게 본인이 4차 그래프를 그리는데 뭐 이렇게도 한번 그려보고 안 되는 거 확인했고, 이렇게 그려봤더니 역시 안 되고, 또 이렇게 그렸더니 또 역시 안 되고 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요 높이랑 요 높이랑 똑같고 요거는 요것들보다 조금 작은 상태가 되면 이 모든 걸 만족한다는 걸 찾아내야 돼. 추론을 하나하나 해야 된다고. 됐지?